여기서 좋아요. 이런 거 아무거나 고르면 되거든요. 철마술? 수금? 수금 갈까요? 수금? 수금은 괜찮을 것 같은데 지금? 수금 좋아. 오! 바이! 안녕 바이. 일단 up을 한번 눌러. 수금 너무 좋아요. 돈 벌어와! 아, 10원이자. 나이스. 레벨업에 10원이자.
후려쳐줄까?
이거는 이렇게 가야겠는데요? 뒤지게 세긴 한데? 야, 근데 이거 필드 진짜 세다. 아, 미쳤어요. 전 이 덱의 진수를 알았어요. 어떻게 하는 덱인지 알아냈어요. 제가 침착하게 static을 박습니다. 아, 지금은 근데 좀 모으는 타이밍이긴 해. 왜냐면 우리가 지하세계를 받고 있어서. 그리고 지하세계가 이성이라. 아, 여는 두 개, 여는 두 개부터 써야겠다.
화염이 니놈을 부르고 있다.
골드 까베. 체력. 아이템은 언제나 환영이라고.
증인이 되리니.
1stack만 더 받죠? 이거 잘하면 질 수도 있을 것 같아. 이기든 지든 이득이긴 하잖아. 사방팔방에서 그냥 지하세계 다 받고 있어. 이기면 수금으로 벌고, 지면 지하세계로 벌고. 아, 돈이 많으면 무조건 좋고, reroll deck은 원래.
평화를 내놓아.
와, 돈 진짜 잘 벌린다 근데. 구원, 복원, 사고.
내가 해결.
돈이 좋아.
난 부서지지 않는다.
내 주검에 산산조각이 될 것이오.
아, 돈 많다, 돈 많다. 유미가 한 개도 없는데 유미 덱 가는 거 맞니 근데? 유미가 한 개도 안 나왔는데? 잠깐, 유미 가는 사람 있나? 아닌 것 같은데.
그러다 물린다.
나왔다. 유복원, 유사고. 아, 거결부터.
뼈를 으스러뜨려 주마.
닐라 이성은 줘야지 그래도. 아, 이렇게 돈이 많은데 닐라 이성은 줘야지. 그치? 닐라 이성까지 줘야지. 그냥 3템 다 박자. 이온 충격기 받고 세트까지 박자. 완벽한데요? 일단 여기까진. 뒷라인부터 컷! 아, 까비. 한 번 더 컷! <laughs> 외로. 아, 근데 6템이 다 나왔어. 하긴 우리가 템을 좀 더 많이 먹긴 했죠. 왜냐면은 이제 지하세계로 템을 먹다 보니까.
화염이 니놈을 부르고 있다.
전투마법사가 스탯이 좋아가지고 전투마법사 진짜 베스트입니다. 진짜 잘 나오는데 이번에?
저 하늘 증인이 되리니.
얘까지는 좀 씹어주고 일단 가더라도. 여기 덱 파워가 크게 세지진 않거든요. 말파 이상 말고는. 좀 대기 탈게요.
요렇게 요거 삼각형이 중요합니다. 리신, 닐라, 그리고 유미 삼각형. 요거가 핵심이에요. 일단 먼저 렐이 맞아요. 왜냐면 렐이 엄호되기 때문에. 근데 그 동안 이제 근데 이거는 좀 힘들겠다, 이번 판은. 왜냐면 3이라가 2성이라 사실 사코 2성을 이기는 것도 그렇잖아. 이런 식으로. 그리고 전투마법사가 있어가지고 그래도 좀 버티네. 1. 그래도 2성은 좀 힘들죠. 3이라 2성은 7렙에 좀 사기야. 사기꾼이야. 어쩔 수 없어. 아, 좋습니다.
난 부서지지 않는다. 같이 싸우는 거야.
쭉 돌려볼까요? 요러면 그냥 말파를 안 모아야겠는데?
내가
렐, 닐라 잠깐 팔게요.
같이 싸우는 거야.
유미는 사야 되는데 근데 이거
그러다 물린다.
아깝지만 어쩔 수가 없네요. 갱플랭크도 삼성찍은 3% 세지는 건데 포기합시다. 이게 닐라도 되게 중요한데 이 코스트 삼성이 좀 찍혀야 될 것 같아서. 아, 보이세요? 저 버티는 거? 아, 미쳤다. 이야, 이게 돌이다 이게. 렐을 가져오는 것도 괜찮겠다. 렐 지금 너무 억까를 하고 있어가지고. 어차피 템이 중요한 상황은 이미 지나가지고 우리가 템이 워낙 잘 갖췄잖아요. 근데 상황은 좋아요. 전투마법사, 수금, 재생의 바람, 9렙까지 갈 수 있을 수도 있고.
난 부서지지 않는다.
좀 돌려볼까요? 거의 다 모이긴 했는데. 리신을 딴 애가 가져가기 전에
천천히 놀아드리지.
이거 그냥 바닥 긁자. 이거 돌린 김에. 나이스.
내 주먹에
여기까지. 일단 삼성 없는 우세란이 안되지. 요러면 뒷라인부터 저 깍! 나이스 컷! 컷! 이게 유미딜도 중요해요. 아무리 이제 닐라 덱이라고 하지만 닐라만 중요한 게 아니라 바로 컷! 이제 안되지. 그리고 이 덱 제가 하는 요령이 있어요. 초반에 증강체가 1, 2, 2 뭐 이런 식으로 뜨잖아요. 그럼 남들은 좀 증강 고르다가 좀 문제가 생기는 경우 좀 생긴단 말이에요. 근데 저희는 안 그래요. 왜? 수금, 철마술, 뭐 리신, 유미, 말파이트 뭐든 한 개 뜨게 돼 있어. 진짜 뭐든 한 개 뜨게 돼 있어요. 그중 하나 가면 돼. 유미만 삼성 좀 찍고 레벨업 합시다. 레벨업이 아마 자동으로 될 것 같아요. 이거 자리 한번 바꿔주죠. 요거 삼각형, 요거 삼각형. 좋습니다. 피했습니다. 힐.
1 1 힐이다 이 자식아. 어? 이게 닐라야. 이게 닐라라고. 닐라 힐 3200, 닐라 받은 피해 2700. 그냥 미쳐 날뛰죠. 체력? 이건 치감 하나 만들어 둡시다. 치감도 하나쯤 있으면 좋잖아. 다시 좀 돌려볼까요? 유미 이성을 좀 찍고 레벨업을 봐야 되기 때문에 말파이트 넣어야 되는데 말파이트 누가 다 가져간 것 같은데. 이제 리븐도 사둡시다.
정의를 위해 저 하늘이 증인이 되리니.
에이, 하나는 888! 신난다!
뼈를 으스러뜨려 주마.
아, 원가가 너무 심하긴 해요. 이 코스트가 몇 개가 빠져있는데 지금. 뭐 말파이트 내가 안 나오면 이해할 수 있어. 근데 유미는 나올만 하잖아. 씨. 이 삼각형 항상 기억하시고. 일단 렐이 망치가 너무 유하게 들어오는데 지금 다행인 거는 전투마법사라 스탯이 좋아서 그래도 버티는 것 같아요. 그리고 피흡도 한 번 있고, 피흡이 아니라 피해 회복도 한 번 있고. 아, 유미가 따인다.
버러지들,
쉴드가 좋긴 한데
금화를 내놓아.
자체들이 좀 약한 편이라. 오야, 갱플랭크 잘해준데? 빵야 컷. 갱플랭크 딜이 은근 괜찮아요. 삼성 찍으니까. 전투마법사 이게 좋아. 저거 내가 안 돌릴 순 없지 않을까? 기억가 기억가. 유미만 뜨면은 쉽게 가잖아. 와, 이거 못 사네. 아, 야, 진짜 짜증난다 이거. 닐라 삼성부터 잘 찍었다. 씨. 간다. 삼성대기 간다. 너는 노란색이니까 괜찮아. 얘도 약간 삼성 같은 느낌 드네. 노란색이니까. 리신한테 해야 되나? 리신도 평타 취급이니까 쇼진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래서 가져온 거 같지? 일단 렐을 먼저 때릴 거고요. 당연히. 하나씩 유미가 정리해 줄 겁니다. 유미가 컷. 이젠 안 돼요. 어? 그런 걸로 못 막아요. 이게 유미거든. 문제는 얘인데.
우쭈쭈쭈쭈쭈 캐슬.
얘는 정리되는데 얘는 안 주겠다. 여기까지 컷했고 나머지는 힐로 버티면 되고. 안 되는데 친구야? 지하세계를 아무리 받아도 닐라 유미한테 안 되는데? 죽어줄래? 컷! 컷! 뭐야, 지하세계 컷해버렸는데? 아, 이 유미 다 힐 하지만 힐이 있다면? 예, 근데 이게 딜로 뚫어야 되거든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닐라하고 리신의 탱킹력을 그러니까 물고 빨고 한단 말이야. 얘네가 이거를 딜로 밀어야 돼. 순간 딜로 밀어야 돼. 그것도 지속 딜이 아니라 순간 딜로 밀어야 되는데 그게 되냐고. 말처럼 쉽냐고. 그게 쉬웠으면 아까 지하세계가 날 이겼겠지. 이게 좋을 것 같긴 해요. 그러면 이거 이런 거 하나 넣죠?
재밌게 만들어 보실까?
리퍼보다는 3이라가 나을 것 같은데 평타 계속 치니까. 응? 3이라 이거 한 번만 왼쪽으로 잘 쏘면 슉. 아, 한 번만 왼쪽으로 잘 쏘면 까비. 여기까지는 죽으면 두두두두두두 죽으면 에이, 이거 3이라 죽으면 끝난다. 3이라 죽으면 컷. 노딜이죠? 이걸 앞라인 두 명을 동시에 죽일 수 있는 딜이 나와야 된다니까. 이제
화염이 네 놈을 부르고 있다.
개꿀deck이죠. 개꿀잼이죠. 여러분, 제가 이 덱을 연구를 완료했다니까요.